아, 여러분 <clears throat> 드디어 제가 무과금으로 표법 8을 만들고 첫 각성을 하게 됐습니다. 분노만 하나 샀고 그 다음에 뭐 증폭이랑 보호는 나온 것만 쓸게요. 네. 이게 뭐 링키가 없어서 많이는 못 넣습니다. 자, 첫 각성은 동렁쿨을 할 건데요. 이 7짜리가 균열이 있는데 동렁쿨을 하는 이유는 동렁쿨을 7 뽑을 때 너무 힘들어서 네, 그냥 일단은 이렇게 7짜리를 하나 제외하고서 각성을 하려는 겁니다. 자, 얼마나 세지나 한번 볼까요? 오, 좋습니다. 동랑쿨 1단계. 일단 투력은 상당히 올랐거든요. 각성 효과. 자, 동렁쿨 표창에 9950%만큼의 속성 피해량이 추가되고 방어력, 마법 저항력, 속성 수치를 90만큼 무시합니다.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. 그렇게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. 어디 가서 뭘 사냥을 하던 뭘 하던. 네, 일단 뭐 여기는 어차피 학살을 하는 장소니까 크게 뭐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. 나중에 다시 가문레이드 하면서 한번 해보고 네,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